오늘 하세나 본문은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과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분의 나타나심과 그분의 나라를 두고 엄숙히 명령합니다. 그대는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힘쓰십시오. 끝까지 참고 가르치면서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십시오. 때가 이르면 사람들이 건전한 교훈을 받으려 하지 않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들으려고 자기네 욕심에 맞추어 스승을 모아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듣지 않고 꾸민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모든 일에 정신을 차려서 고난을 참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그대의 직무를 완수하십시오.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로 피를 흘릴 때가 되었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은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 마지막 부탁을 하면서 죽음을 앞둔 바울의 개인적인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명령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엄숙히 명령한다고 하는데 이것은 당시 법정에서 서약하는 말과 같은 의미로 바울은 지금 단순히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재림, 하나님의 나라의 권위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엄격하게 명령하는 것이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을 밝히면서 5개의 명령법이 나오는데 그것은 선포하라, 힘쓰라, 가르치라, 책망하라, 권면하라는 것은 모두 디모데에게 주어진 복음 선포의 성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치면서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이 있다면 책망하여 돌이키게 하고 또한 올바른 길을 가도록 권면하라는 명령입니다. 이어지는 3절과 4절에서는 2절에서 명령한 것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앞으로 사람들이 복음의 진리를 붙들기 싫어하고 이단적인 가르침을 따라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사람들의 욕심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에서도 마지막 때의 특징으로 사람들이 더욱 탐욕적으로 변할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탐욕적인 사람들은 복음의 진리를 싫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은 핍박과 고난을 감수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탐욕스러운 사람들은 자신들의 욕심과 욕망을 채워줄 거짓 교사들의 허탄한 이야기를 더욱 듣기 좋아하고 그것을 따라가려 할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보다도 디모데 자신이 이러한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되지 않도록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고난을 참고 복음 선포의 직무를 다하라는 명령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은 지금까지 바울 자신이 해왔던 일입니다. 자신이 해오던 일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명령한다는 것은 바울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을 알고 이제 자신이 하던 약 30년 동안의 복음 사역을 디모데에게 넘겨주려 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전제와 같이 다 부어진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제사 표현인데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한 바울 자신의 삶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자신의 인생을 운동선수의 삶에 비유합니다. 선한 싸움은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투쟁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마치 마라톤 경기와도 같은 것입니다. 바울은 이미 자신이 달려가야 할 모든 코스를 완주한 것이죠. 바울이 달려온 경주에서 지켜야 했던 유일한 규칙은 바로 믿음입니다. 바울은 믿음을 지키면서 모든 경주를 마쳤기에 승리의 면류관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과거를 회상한 바울은 8절 말씀에서 이제 자신 앞에 놓여있는 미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1절에서 말했던 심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운 재판장이시기에 공정하고 의롭게 판단하셔서 승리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바울이 바라봤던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을 우리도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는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바울은 말씀을 통해 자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소개하면서 디모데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자신이 걸어온 삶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복음을 전파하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 끝까지 완주하는 신앙의 경주를 위해 결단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아시조는 뉴스를 보고 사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함께 기도하는 오늘의 아시조, 함께 하시죠.